BTS 정국과 에스파 윈터가 한 타투로 시작된 열애설 후 추가 증거들. 오늘 갑자기 대박 연애 뉴스가 터졌습니다. BTS의 정국과 에스파의 윈터가 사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둘이 비슷한 타투를 하고 있다는 점으로 시작되긴 했는데요. 정국이 왼쪽 팔꿈치 위에 있는 타투가 있고요. 윈터는 오른쪽 팔꿈치 위에 타투가 있습니다. 이런 타투는 보통 함께 서면 자연스럽게 연결된다고 하네요. 연인끼리 하는 타투는 이런 식으로 하고요. 아직까지 둘이 한 타투가 같은 것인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갑작스러운 건 아니었기에 그런 듯합니다. 정국이 군대 있을 때 휴가 나와 참석한 콘서트가 에스파 콘서트였습니다. 여자 아이돌 콘서트를 정국이 간 적이 없다고 하네요. 심지어 하이브 여자 아이돌 콘서트에 간 적이 없고요. 아이유 콘서트는 간 적이 있긴 하고요. 그러다 보니 다들 놀라긴 했었나 봅니다. 이러자 하나씩 증거를 찾고 있는데요. 정국과 윈터의 약지 손가락 네일이 범상치 않고요. 정국과 윈터가 입었던 옷도 하나씩 찾아내고 있는데요. 윈터와 정국이 입었던 맨투맨이 같은 브랜드고요. 둘이 입은 바지도 녹색 계열의 흰색 체크가 있네요. 윈터가 쓰는 인이어가 있는데요. 정국도 원래 쓰던 인이어가 있었다고 합니다. 전역 후 변경한 인이어가 윈터와 같은 계열이네요. 둘이 한 팔찌도 비슷한 모양인 걸 찾아냈고요. 윈터가 한 타투는 정확히 나왔는데 정국은 아니었거든요. 정국이 군대 있을 때 모습으로 확대해서 밝혀냈네요. 같은 타투로 보이는데 이것도 완전히 정확한 건 아니죠. 아직까지 공식 발표는 없어 사귀는지 정확히 모릅니다. 한국에서도 이제는 아이돌이 사귀면 축하해줘야 한다고 봅니다. 확실히 정국과 윈터라 그런지 현재 인터넷에서는 완전히 난리네요.